이게 무슨 일이야? PRFX, 엔비디아 빨로 떡상. 첫 번째, 긴급 뉴스. 오늘 장 초반 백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 painreform 주가가 오늘 팔월 십구일 장 초반부터 미친 듯이 치솟고 있어. 한때 무려 백삼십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지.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엔비디아 커넥트 프로그램 선정. 오늘 발표된 딥솔라 엔비디아 커넥트 프로그램 선정 소식이 주가 급등의 불을 지폈어. 에이아이 플랫폼인 딥솔라가 글로벌 에이아이 대장주인 엔비디아와 연결됐다는 기대감에 투자자들이 미친 듯이 몰린 거지. 세 번째, painreform은 원래 뭐하는 회사? painreform은 원래 수술 후 통증 완화 의약품을 만드는 제약회사였어. 하지만 최근에는 에이아이 기반 에너지 기술까지 개발하면서 사업을 확장했지. 그러니까 한 회사 안에 제약 바이오와 에이아이라는 두 가지 사업이 모두 있는 셈이야. 네 번째, 며칠 앞으로 다가온 실적 발표. 단기 급등 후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다음 스텝을 봐야 해. 팔월 이십일일에 예정된 실적 발표에서 회사의 실질적인 성과가 얼마나 나왔는지 확인해야 해. 그럼 질투.